소개 한번 하시죠.
아, 찍고 있는 거였어요?
끝이야? 뭐 이름도 없어?
이름 말해야 되는 거예요?
근데 이거 들려요? 멀어가지고.
아니, 들리지.
들려요? 들리세요? 반응이 없잖아요.
그러니까요. 왜 거짓말하세요?
반갑습니다. 아르카나의 얼굴마담 미스터 펄입니다.
누구한테 얘기하시는 거예요?
그러게요. 안녕하세요, 박중수입니다.
어, 나다. 제 얼굴 보여요, 제 얼굴. 와, 신기해. 와.
<laughs> 빨리 이름 얘기하라고, 미친놈아.
저요? 저 조승우예요.
저희가 지금 인천공항에 왔습니다.
누구한테 얘기하는 거예요?
그러게요.
저희 아르카나를 사랑해주시는 구독자 여러분들께 하고 있습니다.
아, 이 구독자분들이 안녕하세요.
아하.
신기하네요.
세상이 좋아졌어요.
그러니까요.
한 300년 자고 일어났더니
그러니까 신문물이 아주 그냥.
막 고철이 떠다니고 막.
맞아. 어우.
아, 그거 들었어요? 비행기가 마법이래요.
아, 진짜?
예. 아, 생각해보세요. 그 무거운 게 하늘을 날잖아요.
어떻게 날아 그거?
그러니까 그게 마법이래요.
그래서 저희가
오.
과학자들도 모른대.
아, 진짜?
일단 12시 25분 비행기를 타고 저희가 이제 상하이 쪽으로 먼저 갈 겁니다.
오, 증명이 안 된 거구나.
상하이로 갔다가 그런 다음에 이제 뉴욕으로 비행기를 타고 갈 겁니다. 총 비행시간이 얼마나 걸립니까?
총 비행시간이요?
네.
상해까지 한 2시간 걸리는 것 같고, 상해에서 4시간 동안 춤추다가 그 다음에 13시간인가 더 가야 돼요.
뭐 얼추 한 20시간 정도 생각을 하면 되는구나.
그래서 버티기 위해서 저희가 전날 히오스로 밤을 샜죠.
그렇죠.
그렇지 마. 근데 어제 계속 연패했잖아.
죄송합니다. <laughs> 미천한 제 실력 때문이죠.
졌어?
네, 많이 졌어. 많이 빡쳤었죠. <laughs> 꾹 누르고 꾹 누르고 밤을 샐까 하다가 더 하다가는 더 빡칠 것 같아서 그냥 왔어.
뭐 어쨌건 예, 뭐 잡설이 길었고 뭐 그렇습니다. 저희가 최대한 틈틈이 영상이랑 사진을 남길 수 있도록 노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뉴욕에서 재밌게 놀다 오겠습니다.
아, 질문이 있어요. 그럼 구독자분들이 여기에 갇혀 있는 거예요?
야, 그만 좀 해라. 그만 좀. 너 쳐 맞을래? 어? 너 휴대폰 있어 없어?
휴대폰이요?
어?
휴대폰이 뭐예요?
아, 이거 있어요. 갤럭시 S6?
갤럭시가 뭔 뜻이야?
우주라는 뜻이에요.
아, 우주.
핸드폰도 마법이에요.
아, <laughs> 거기에 우주가 담겨있구나.
<laughs> 그래서
우주의 온 기운을 받아. <laughs> 아, 나도 그 친구 만났는데.
외계인이 주고 간 거예요. 어,
에.
저는 지금 이 두 사람과 10일을 외국에서 함께 해야 됩니다.
네.
나중에 봅시다.
왜 도착을 하시는 거죠?
지금 뭘 하고 있습니까?
아, 스스토.
그렇습니다. 지금 이제 첫 번째 비행기를 타기 위해서 잠시 기다리고 있습니다. 승우가 어디 갔냐고요? 승우는 여기에 있습니다. 네. 그럼 잠시 후 우리는 중국으로 갑니다.
왜 저를 왕따 시키는 겁니까, 형님?
나?
네. 제가 옆에 못 앉게 했지 않습니까? 그래서 제가 지금 여기 앉아 있는 거고요.
왜 승우를 옆에 못 앉게 했죠? 이유를 말씀해 주시죠.
이 카메라 잠깐만 주세요.
왜 승우를 싫어하시는 겁니까?
자, 저희는 지금 상해죠.
아니요, 여기는 상하이입니다. 상해가 아니라 상하이.
네.
샹하이.
칠탕수육이 유명한 샹하이.
하이 하이, 샹하이.
Hi hi. 사당동에 있는 샹하이.
난리가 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저희 <laughs> 사당동에 있는 상하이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렇게 보니까 천정이 되게 예쁘네요.
그러네.
아, 그리고 직접 보니까 예쁘네요. <laughs>
지금 사실 저희가 지금 연착을 좀 해가지고 한 50분 정도 기다렸다가 이제 한 몇 시간 걸렸지?
네.
한 3시간 걸렸나?
3시간 더 여기서 시간을 때우다가 이제 미국행 비행기를 타야 됩니다.
샹하이.
그렇습니다. 지금 3시간밖에 안 탔는데도 졸라 피곤해. 어쨌건 그리고 되게 재밌었던 일이 중수가 이거 오다가 보조 배터리를 2개나 압수당했습니다.
압수당했어요. 압수. 압수.
압수.
형은 보조 배터리 없어요?
중국 싫어요.
나 있어서 보여줬어. 보여줬는데 나는 그냥 넘어갔고.
형은 왜 안 뺏었죠?
그러니까 그건 거지. 이제 중수께
아, 지워줘서?
용량이 얼마큼인지가 안 나와 있어가지고.
근데 깐깐한 사람한테 걸린 것 같아요.
그래가지고
그래서
중국 싫어요.
예.
두 개 다 뺏기고
그래서 중수가 지금 보조 배터리 2개나 뺏겨가지고 기분이 좋지 않습니다. 예.
저처럼 몰래 숨겨놨어야죠. 저는 뭐 배터리, 저는 중상 뺏기는 거 보고 배터리 배터리 했을 때 못 들은 척하고 그냥 <laughs> 재킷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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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다.
아니지, 난 당당하게 딱 보여줬는데 그냥 상관없어. 하여튼
인생은 눈치로 살아가는 겁니다. 특히 해외 나오면 눈칫밥으로 다 먹고 살아야 합니다.
훌륭하고. 어쨌건 저희는 여기서 한 3시간 삐대고 있다가 이제 또 미국 가는 비행기를 탈 겁니다.
저희 삐될 동안 뭐 하나요?
자야지.
마술하네요?
마술 왜?
네?
왜? 오늘 놀러 왔지? 일하러 왔어?
저는 마술하고 놀 거예요.
아, 오케이. 그러세요.
마술 보실래요?
아니요?
네.
네?
<laughs>
중국 싫어요. 뜯을 겁니다.
자, 공항에 있는 패밀리마트에서 도시락을 샀습니다.
어떤 도시락이죠?
나는 마파두부 같고 얘는 모르겠어.
얘는 정체불명입니다.
네.
정체불명 도시락.
하지만 저는 도전하는 걸 좋아하죠.
근데 이게 가격이 진짜 미친 듯이 싸.
얼마예요?
이게 11.80 위엔이란 말이야? 그럼 우리나라 돈으로 하면 한 1,000 얼마?
2,000원도 안 하네. 와.
그래서
얘도 한 2,000원 될라나? 2,000원도 안 되겠다 생각해.
중국의 혜자 도시락 한번 먹어봅시다.
자, 그럼 저희는 점심 먹고 기내식 먹고 이거 먹고 또 기내식 먹는 거네요.
그렇죠.
근데 나 기내식, 뭐야, 색깔이 <laughs> 생각보다 좋은데? 왜 그림하고 왜 달라?
예, 당연히 그림이랑 다르죠.
에이, 그림을 기대하시면 안 되죠.
야, 그림에는 이건데 이건 좀 아니잖아. 많이 아니잖아.
에이, 형님. 한두 번 속으십니까?
아, 차이 너무 많이 나잖아.
자, 드셔보십시다.
밥부터 먹어. 일단 냄새나 그런 거
밥 상태는 어땠어요? 어때요?
아, 밥 괜찮아. 양도 진짜 많고. 근데 마파두부 맞나? 난 괜찮아.
중수형 표정이
뭐?
맛없는 건 아닌데
어떻습니까?
야, 이게 1,500원 정도밖에 안 하면 완전 꽁 아니냐?
그냥 뭐지 이게?
엄청 쫀 거 아니야? 야, 한국 이렇게 팔았으면 진짜 많이 사 먹을 수 있을 것 같아.
일단 감자랑 양배추랑 당근이랑 돼지고기인가? 닭고기네?
아, 그래?
네, 닭고기가 섞여 있는데 조금 소스 맛이 좀
근데 확실히 한국에서
이상해요?
익숙하지 않은 소스 맛이야. 맛이 없는 거 아니거든?
아, 괜찮은데?
이상한 뭐 특이한 향신료 들어가 있는 그냥 그런 소스 맛?
맛있어, 맛있어. 나는 아주 만족합니다. 근데 가성비가 이 정도면, 이 정도면 진짜 가성비는 최고. 잘 안 나와. 자, 이제 공항에서 우리 얼마나 기다렸지? 한 3시간 기다렸나?
3시간
3시간 기다리고 이제 드디어 미국으로 가는 비행기를 탑니다.
정신과 시간의 방을 경험.
그렇습니다. 그러면 미국에서 봅시다. 지금 비행기에 내려야 되는데 무슨, 예, 문제가 생겼는지 경찰이 지금 비행기 안으로 들어왔습니다.
경찰이 왔어. 촬영.
아니, 그래? 못 찍겠어. 찍다가 걸리겠습니다.
아니, 안 나와, 안 나와, 안 나와. 나옵니까? 드디어 요 공항 이름 뭐지?
John F. Kennedy.
네, 존 F 케네디 역이요? 아, 여기 공항.
역 Airport.
아, 정신이 없어.
JFK Airport.
네, 공항에 도착을 했습니다. 이제 입국 심사만 무사히 마치면 드디어 우리는 뉴욕 땅을 밟게 되는 거죠.
Where are you from? Why? Why? No, you can't.
야, 너 또 떨어졌어. 야, 야. 하여튼 이따 보겠습니다. 드디어 저희는 뉴욕에 왔습니다. 다들 엄청 상태가 안 좋습니다. 승우찡? 에이, 승우?
네.
드디어 저희가 뉴욕에 왔군요.
아직 실감이 나지 않습니다.
아, 대박입니다.
왜냐면 끔찍한 입국 심사를 통과해야 했기 때문이죠.
그렇죠. 자, 그럼 저희는 이제 택시를 타고 숙소로 가겠습니다. 드디어 숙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거의 한 20시간 걸려서 한국에서 뉴욕에 있는 이제 숙소까지 왔습니다.
Indeed.
너무 힘들다.
이제 자야죠.
네, 이제 와서 자야 돼. 그리고 이제 내일부터 본격적으로 이제 뭐 탄핵 매직샵이라든가 뭐 판타지마 매직샵, 그리고
탄핵 매직이요? 요새 핫하죠, 탄핵.
형, 요새 핫하다니. 그렇군요. 하지만 저는 자지 않을 겁니다. 저는 히오스 할 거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여기는 개판입니다. <laughs> 제가 지금 이 친구들과 20시간을 왔다는 게 믿기지가 않는군요. 네, 진짜 무서워. 어쨌건 그러면 이제 내일 본격적으로 저희가 뭐 이렇게 재밌는 영상이나 이런 걸 찍어서 틈틈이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왜 거짓말 하세요? 안 올릴 거잖아요.
올릴 겁니다. 저희 해석의 형님을 뭘로 보시는 거죠?
올릴 거군요. 알겠습니다. 박수 치겠습니다.
그렇죠. 저는 자기 전에 중수를 한번 때리고 자야겠습니다. <laughs> 다음에 뵙겠습니다. 네. 예. 예.